여보세요, 할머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렇게 높으면 큰일 난다고요. 병원에서 의사가 다급하게 외쳤다. 육십팔 세의 김영애 할머니는 진료실 의자에 앉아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병들이 바로 문 앞에 와 있어요. 의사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영희 할머니는 평생 가족을 위해 밥을 짓고 손주들을 돌보며 살아왔지만 자신의 건강은 늘 뒷전이었다. 내가 이렇게 위험한 상태였나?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검사 결과를 내려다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당신도 혹시 최근 피로감이나 숨찬 느낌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지금 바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고 댓글로 공유해보세요. 한 번의 검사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영희 할머니는 경기도 안양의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지내는 평범한 노인이다. 매일 아침 손주들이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이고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윷놀이를 즐기며 소소한 행복을 누렸다. 하지만 최근 몇 달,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손녀 민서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병원에 가자고 졸랐다. 할머니, 우리 오래 같이 살아야지. 제발 검사받아. 민서의 애타는 목소리에 결국 병원을 찾은 영희 할머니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했다. 그녀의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위험 수준을 넘어섰다는 것이다. 한국에서는 영희 할머니처럼 지질이상증, 고지혈증을 겪는 노인이 급격히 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 인구 중 약 삼십 퍼센트, 즉 칠백만 명 이상이 지질이상증을 겪거나 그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서는 이 비율이 더 높아 세 명 중 한 명이 이 질환을 의심받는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영희 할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그녀는 늘 고기 반찬을 좋아했고 손주들과 함께 먹는 치킨과 삼겹살이 삶의 큰 기쁨이었다. 하지만 의사는 단호했다. 할머니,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혈관이 점점 좁아져요. 큰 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질이상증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이나 중성지방이 지나치게 많거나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이 부족한 상태를 말한다. 이로 인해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고 결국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병 위험이 높아진다. 영희 할머니는 의사의 설명을 들으며 불안한 마음이 커졌다. 내가 잘못 먹은 게 이렇게 큰 문제를 만들었나? 그녀는 후회로 가슴이 먹먹했다.
하지만 의사는 희망적인 말도 덧붙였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나아질 수 있어요. 간단한 음식들로 시작해볼까요? 영희 할머니의 여정은 여기서 시작되었다. 그녀는 단순히 약에 의존하기보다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고 싶었다. 동네 친구인 박순자 할머니는 비슷한 진단을 받고 이미 식습관을 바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했다. 영희야, 나 오트밀 먹기 시작했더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뚝 떨어졌어. 순자의 말에 영희는 귀가 솔깃했다. 정말? 뭘 어떻게 먹었는데? 그녀는 호기심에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순자는 웃으며 말했다. 간단해. 아침에 오트밀죽 끓여서 견과류 올려 먹어. 병원에서도 그러던데 이게 나쁜 콜레스테롤 잡아준대. 첫 번째 추천 음식은 바로 땅콩이다. 영희 할머니는 땅콩을 떠올리며 고개를 갸우뚱했다. 땅콩이? 그거 먹으면 살찌는 거 아니야. 그녀의 걱정은 많은 이들이 공유하는 오해였다. 하지만 땅콩의 지방은 동물성 기름과 달리 식물성 기름인 올레산과 리놀레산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성분들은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땅콩을 섭취한 사람들은 팔 주 만에 혈중 지질 프로필이 개선되었다. 영희는 병원에서 받은 자료를 보며 놀랐다. 땅콩버터도 괜찮대. 내가 좋아하는 빵에 발라 먹으면 되겠네. 영희는 다음 날 아침 동네 마트에서 무염 땅콩을 사왔다. 손녀 민서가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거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해지자. 영희는 빵에 땅콩버터를 바르며 작은 희망을 품었다. 이렇게 간단한 걸로 나아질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겠지. 그녀는 매일 아침 땅콩 한 줌을 간식으로 먹기 시작했다. 한 달 후 병원에서 받은 재검사 결과는 놀라웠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씩 낮아지고 있었다. 할머니, 계속 이렇게만 하세요. 의사의 격려에 영희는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영희는 아직 갈 길이 멀었다. 그녀는 더 많은 방법을 배우고 싶었다. 의사 선생님, 땅콩 말고 또 뭐가 좋을까요? 영희의 질문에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할머니, 오트밀이 정말 좋아요. 한국에서도 점점 인기 많아지고 있죠. 오트밀은 귀리로 만든 곡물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이 성분은 장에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체외로 배출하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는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학교 병원 연구에 따르면 오트밀을 육 주간 섭취한 고콜레스테롤 환자 서른 명 중 칠십 퍼센트가 엘디엘 수치 감소를 경험했다. 영희는 오트밀을 처음 접해보는 터라 망설였다. 이걸 어떻게 먹지? 하지만 손녀 민서가 인터넷에서 찾아준 레시피를 보며 자신감이 생겼다. 오트밀을 우유와 꿀, 견과류와 함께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리면 되는 간단한 죽이었다. 첫 시식 후 영희는 놀랐다. 이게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을 수가. 그녀는 매일 아침 오트밀 죽을 먹으며 점점 에너지가 넘치는 자신을 느꼈다. 경로당 친구들에게도 자랑하니 모두들 따라 해보겠다며 레시피를 물었다. 영희 할머니는 오트밀을 먹기 시작한 지 두 달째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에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병원에서 받은 최근 검사 결과는 여전히 그녀를 긴장하게 했다. 할머니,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었지만 아직 정상 범위는 아니에요. 조금 더 노력해야 해요. 의사의 말에 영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손녀 민서와 함께 병원 복도를 걸으며 속삭였다. 민서야, 내가 정말 괜찮아질 수 있을까? 할머니가 오래 살아서 너 결혼하는 것도 보고 싶어. 민서의 눈이 촉촉해졌다. 할머니, 당연히 가능해요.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으면서 건강해지자. 민서의 따뜻한 말에 영희는 다시 힘을 냈다. 당신도 사랑하는 가족과 더 오래 함께하고 싶지 않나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댓글로 어떤 변화를 시작했는지 알려주세요. 영희는 집으로 돌아와 경로당 친구들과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순자야, 너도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생했잖아. 또 뭐가 좋대? 순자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영희야, 아보카도 알지? 그거 진짜 좋아. 영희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아보카도? 그거 비싸고 외국 음식 아니야. 하지만 순자는 웃으며 설명했다. 요즘 마트에서도 쉽게 구해. 내가 아보카도 먹고 나서 혈압도 안정되고 콜레스테롤도 많이 줄었어. 영희는 호기심이 생겼다.
그녀는 한국에서 아보카도가 숲의 버터로 불린다는 말을 들으며 궁금증이 커졌다. 버터라니, 기름진 거 아니야. 그녀의 걱정에 순자는 단호히 말했다. 아니야, 이건 몸에 좋은 지방이야. 나쁜 콜레스테롤만 잡아준대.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다. 이천이십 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고콜레스테롤 환자 쉰 명을 대상으로 칠 일간 아보카도를 섭취하게 한 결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엘디엘 수치 감소를 경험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아보카도를 포함한 식단이 그렇지 않은 식단보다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가 더 크다고 밝혔다. 영희는 이 말을 듣고 바로 동네 마트로 달려갔다. 아보카도를 처음 만져보는 그녀는 살짝 당황했지만 민서가 유튜브에서 찾아준 간단한 레시피를 따라 도전했다. 할머니, 이거 진짜 쉬워요. 그냥 썰어서 소금이랑 참기름 뿌리면 돼. 민서의 말에 영희는 칼을 들었다. 아보카도를 세로로 자르고 씨를 제거한 뒤 오 밀리미터 두께로 썰었다. 접시에 예쁘게 담아 소금과 참기름을 살짝 뿌리자 놀라울 정도로 고소한 향이 퍼졌다. 첫 숟갈을 떠먹은 영희는 눈이 휘둥그레졌다. 이게 이렇게 맛있어? 삼겹살 못지않네. 민서는 깔깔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게 훨씬 건강하다고요. 영희는 매주 두 번 아보카도 샐러드나 간단한 아보카도 요리를 식탁에 올렸다. 한 달 뒤 그녀는 다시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할머니, 정말 잘하셨어요. 에이치디엘, 그러니까 좋은 콜레스테롤이 조금 올라갔어요. 영희는 가슴이 벅찼다. 이 나이에 이렇게 바뀔 수 있다니. 하지만 영희는 아직 만족하지 않았다. 그녀는 경로당에서 만난 이웃 최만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떠올렸다. 최 할아버지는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뒤 식습관을 완전히 바꿔 건강을 되찾았다고 했다. 영희 씨, 나 다크초콜릿 먹기 시작했는데 이게 진짜 효과 있더라. 영희는 의아했다. 초콜릿. 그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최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야, 다크초콜릿은 달라. 카카오 함량이 높은 거야. 다크초콜릿은 카카오 함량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카카오 폴리페놀이 풍부하다. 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이천이십일 년 연세대학교 의료원 연구에 따르면 다크초콜릿을 사 주간 섭취한 마흔 명의 고지혈증 환자 중 육십오 퍼센트가 지질 프로필 개선을 보였다.
반면 밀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은 설탕 함량이 높아 오히려 지방 축적을 유발할 수 있다. 영희는 마트에서 카카오 칠십 퍼센트 다크초콜릿을 골랐다. 처음엔 쓴맛에 살짝 당황했지만 하루 한 조각씩 커피와 함께 먹다 보니 중독성 있는 맛에 푹 빠졌다. 이걸 간식으로 먹으면서 건강도 챙긴다니 세상에. 영희는 손주들과 다크초콜릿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민서는 웃으며 말했다. 할머니, 이거 먹으면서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 영희의 변화는 동네에서도 화제가 됐다. 경로당 친구들은 그녀의 밝아진 얼굴을 보며 하나둘 식습관을 바꾸기 시작했다. 영희는 점점 자신감이 생겼다. 내가 이렇게 바뀔 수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 하지만 그녀는 아직 한 가지 음식이 더 필요하다고 느꼈다. 의사는 마지막으로 차전자피, 오바코를 추천했다. 할머니, 이건 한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좋은 식이섬유예요. 차전자피는 물을 만나면 젤리처럼 변해 포만감을 주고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한다. 영희는 이 말을 듣고 바로 동네 약국으로 달려갔다. 약국에서 차전자피 가루를 손에 든 영희 할머니는 호기심과 약간의 망설임이 뒤섞인 표정이었다. 이게 정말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고? 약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네, 할머니. 이건 한국에서도 오래전부터 건강식으로 사랑받아왔어요. 물에 타서 마시면 뱃속에서 젤리처럼 변해서 나쁜 지방을 싹 잡아준답니다. 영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집으로 돌아왔다. 부엌에서 차전자피 가루를 물에 섞어보니 정말로 끈적한 젤리 같은 질감이 됐다. 이걸 어떻게 먹지? 그녀는 살짝 당황했지만 손녀 민서가 곁에서 응원했다. 할머니, 이거 요거트에 섞거나 된장국에 넣어도 맛있대요. 영희는 민서의 말에 용기를 내 첫 숟갈을 떠먹었다. 음, 생각보다 괜찮네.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당신도 건강을 위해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본 적이 있나요? 지금 댓글로 그 경험을 공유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차전자피, 한국에서는 흔히 오바코라고 불리는 이 식물은 구십 퍼센트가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물을 흡수해 수십 배로 부풀어 오르며 장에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체외로 배출한다. 이천이십이 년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의 연구에 따르면 고콜레스테롤 환자 예순 명에게 팔 주간 차전자피를 섭취하게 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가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를 경험했다. 영희는 이 소식을 듣고 더욱 확신이 생겼다.
그녀는 매일 아침 차전자피를 물에 타서 마시거나 된장국에 살짝 넣어 먹기 시작했다. 처음엔 낯선 식감이 어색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뱃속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좋아지는 걸 느꼈다. 이거 먹으니까 배고플 때 덜 먹어도 배부르네. 영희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몇 달 뒤 영희는 다시 병원을 찾았다. 진료실에서 의사가 검사 결과를 보며 놀란 얼굴로 말했다. 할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정상 범위에 거의 다다랐어요. 좋은 콜레스테롤도 많이 늘었고요. 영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깜빡였다. 정말요? 내가 이렇게 바뀔 줄 몰랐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기쁨으로 떨렸다. 의사는 웃으며 덧붙였다. 할머니 같은 분들이 많아지면 우리나라 병원 문이 한가해질 거예요. 영희는 병원을 나서며 민서에게 전화했다. 민서야, 할머니 이제 진짜 건강해졌대. 너 덕분이야. 민서는 수화기 너머로 환호성을 질렀다. 할머니, 우리 같이 떡국 먹으러 갈까요? 건강 축하 파티요. 영희의 변화는 동네 경로당에서도 큰 화제가 됐다. 친구들은 그녀의 비결을 묻기 위해 몰려들었다. 영희야, 너 요즘 얼굴도 젊어진 것 같아. 무슨 비법이야? 영희는 웃으며 말했다. 비법이라니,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서 건강 챙긴 거야. 땅콩, 오트밀, 아보카도, 다크초콜릿, 그리고 차전자피. 이 다섯 가지가 내 목숨을 구해줘서. 그녀는 친구들에게 하나씩 레시피를 공유하며 함께 실천하자고 독려했다. 특히 차전자피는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 쉬워 모두의 관심을 끌었다. 한 친구는 말했다. 나도 당뇨 때문에 고민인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 영희는 단호히 말했다. 당연히 해야지. 우리 같이 오래 건강하게 살자. 영희는 자신의 여정을 돌아보며 가슴이 따뜻해졌다. 처음 병원에서 충격적인 진단을 받았을 때만 해도 그녀는 희망을 잃을 뻔했다. 하지만 손녀 민서와 친구들의 응원, 그리고 간단한 음식들로 꾸준히 노력한 결과 그녀는 새로운 삶을 얻었다. 내가 이렇게 바뀔 수 있었던 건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갔기 때문이야. 영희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그녀는 경로당에서 만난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떠올렸다. 그 할머니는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뒤 차전자피와 오트밀을 먹으며 건강을 되찾았고 이제는 손자와 함께 등산을 즐긴다고 했다. 나도 민서랑 같이 한라산 가보고 싶네. 영희는 꿈꾸듯 미소를 지었다.
영희는 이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을 건다. 김영희, 너 잘하고 있어. 오늘도 건강하게 살자. 그녀는 땅콩 한 줌, 오트밀죽, 아보카도 샐러드, 다크초콜릿 한 조각, 그리고 차전자피 음료를 식탁에 올리며 행복을 느낀다. 이 음식들은 단순한 재료가 아니라 그녀의 삶을 바꾼 소중한 동반자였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건강해질 수 있다니 왜 진작 몰랐을까? 영희는 가끔 후회도 하지만 곧 웃으며 고개를 젓는다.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됐지. 영희는 동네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며 희망을 전하고 싶었다. 여러분, 나처럼 늦게 시작해도 괜찮아요. 단 한 가지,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녀는 경로당에서 작은 강연을 열어 친구들에게 땅콩버터 바르는 법, 오트밀죽 끓이는 법, 아보카도 썰는 법을 가르쳤다. 모두들 박수를 치며 말했다. 영희 덕분에 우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영희는 그들의 환한 얼굴을 보며 가슴이 뭉클했다. 우리 모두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자. 당신도 영희 할머니처럼 작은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부터 땅콩 한 줌, 오트밀 한 그릇, 아니면 차전자피 한 잔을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한 걸음이 가족과 함께하는 더 긴 시간을 만들어줄 겁니다. 영희 할머니는 당신을 응원합니다.